다혜야. 다혜야, 치킨 맛있다. 너 치킨 안 좋아해? 이거 뭐야?
다혜야.
아니, 나 씻고 나왔는데 엄청 조용한 거야.
저 있지. 자주 드시나 봐요.
아예 단골이죠.
단골이요? 술 끊었어.
왜 어디 아파?
아니요. 골뱅이는 유동이요?
와뭐 저희는 안 비오네.
괜찮아.
아, 저번에 그랬냐?
어, 우리 오늘 에이에스엠알 찍는 거야? 아니에요?
뭐야? 어, 다혜 잔다. <laughs> 절도 아니야, 이 정도면?
아, 그냥 잠깐 눈 감았는데.
어, 이거 그거 아니야?
어, 다 된 거 같아.
이거 전분을 딱 빼줘야 되는 거 알지?
와우.
네.
호호호.
이 정도면? 봐봐, 내봉도 그렇게 많지 않지?
그렇네요.
아니.
우와.
보조해줄게.
왼손으로 비비고. 응. 송송송. 여기 여기. 아, 여기 여기에 큰 거 하나 있어.
진짜 괜찮은 거 맞아? 어.
치킨 열었어? 응. 네넴띤. 이.
빨리 먹자. 이거 퍼지기 전에.
잘 먹겠습니다.
근데
이게 나. 그 정도라고?
아, 뭐야?
볼 수가 없어.
알았나요?
맥주 금지.
괜찮은데 막 팅팅팅팅팅.
누가 회식이었다고?
아, 매워. 매워. 어.
뭐야?
먹으라고 이거 숟가락 하나 준 거야? 나는 달콤하다고 들었어.
아니, 당면을 먹으니까 매워졌나?
응, 야, 그만 맛있어. 나는 이런 거 먹을 때마다 참 느끼는 건데 먹.
나 이 카드 좋아해.
왜?
예뻐.
이거 하나 남았는데 어쩔 거야. 거울 닦자.
따다다다단 따다다단.
네.
This sir. 내가 좋아하는 색이에요.
따다다다단. 저리로 가, 멀리 가. 아, 너무 예쁘잖아, 진짜.
It's the middle of the night, and you're not feeling quite right. Take a look what's in your sight. Is it bright? My eyes don't know. Where did you go? Stuck in the snow. Will I ever know? When it's really cold outside, there's nothing left to do but hide. You won't be needing me much more. I'm another person you can ignore. Where did you go? Stuck in the snow. Will I ever know? Will I ever know?
머리 안 빗어도 되냐?
모, 모자 썼으니까 안 씻어도 되지.
등산하세요? 네. 네. 운동 갔다 오셔? 네. 들어가셔.
안녕히 가세요.
까부른 사람이요. 꽃도.
안녕하세요.
여기서 사촌 언니를 만났다.
소녀네. 아빠 얼굴 있지 않아요?
그니까 똑같은데.
음. 내가 할머니 얼굴 있어요 요즘에.
차 어디다 대놨어?
똑같아.
저기 점이 약간 멀리 냈어요. 음. 즐거운 시간 보내세요.
어,
야, 너 나오, 나오냐?
잘 가 언니. 언니 나와.
유튜버에?
어.
어, 어디, 어디로 간다고?
어. 친구들이랑 왔대.
자, 내가 김밥을 싸왔거든, 할머니. 할머니 이거 봐봐.
뭐, 근데 뭔 밥을 사갖고 와?
산 게 아니라 내가 쌌다니까?
네가 쌌어.
내가 만들었다고.
김밥이랑 쌌잖아?
어, 안 가져왔어.
우와. 소금을 갖고 와야지. 싸.
고추도 넣었어. 명이나물도 넣고. 할머니 사진 보여드릴까?
안, 안 터져.
원순이는 힘들지. 지금 숙소 기숙사 생활. 청포도.
파도.
내 아이다. 할머니 거는
따라 먹어.
이거는
커피야?
어, 커피. 어디서 드셨어요?
여기 그냥 쭉. 아이.
<laughs> 어서 와.
아예 할머니한테 가려면 전화를.
너 밥 먹고 왔어?
저금을 안 갖고 왔어. 우리가 저금도 많은데. 저금 바라봐. 저금 바라봐. 야, 근데.